안녕하세요. 산과 들과 바다가 있고 노을이 굉장히 아름다운 변산반도 구름이 몽실몽실 피어오르는 구름산 마을에서 행복하게 허브농사 짓고 있는 힘자리 허브농장 박진숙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루 중에 일정 부분은 사진을 찍으면서 보내는 시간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내 농작물을 이제 사진으로 담고 소비자들과 이렇게 소통을 하려고 어, 사진을 찍다 <laughs> 보면 어, 전에는 그냥 무심코 지나쳤던 그런 것들이 어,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게 되고 새로운 것들을 발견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럴 때면 어, 가슴이 굉장히 먹먹해지고 어, 행복감에 젖어들곤 한답니다.
따스한 햇살 행복해, 헤이! 시원한 바람 행복해, 헤이! 싱그러운 풀들 행복해, 헤이! 정말 행복해요.
네, 제가 농업인으로서 방법이 없는 거예요. 팔아야 된다는 그런 절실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어쩔 수 없이 그냥 공부를 시작하게 됐어요. 이 관심도 없었고 좋아하지도 않은 분야였는데 그래서 이, 어쩔 수 없이 이제 이걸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니까 책을 읽게 되는 것 같아요. 머리에 든 게 없으니까 뭔가를 써야 되는데 어, 쓸 거리를 찾다 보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책을 읽게 되고 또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잘 만들 수 있을까 또 생각도 하게 되고, 또 이제 글쓰기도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글을 자꾸 쓰게 되면서 훨씬 더 어, 인생이 조금 풍요로워진다고 할까? 시골에서 농사만 지었다면 조금 답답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사진 찍고 동영상 찍고 또 글 쓰고 제가 이렇게 다 편집까지 하고 이렇게 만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음, 바쁘긴 굉장히 바쁘지만 훨씬 더 활력도 있고 보람도 있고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